퇴근길에 매장에 들러 몇 가지 용품들을 사왔습니다. 스판 램프는 벌써 세 개째입니다. 두 번째로 구입했던 램프는 칠십오 와트짜리 램프라 석자 사육장에서는 온도 조절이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이번에는 열만 발생시키는 백 와트짜리 세라믹 램프로 구입했습니다. 이 램프는 나중에 도마뱀을 키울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 유목과 인조식물도 사왔습니다. 몽이는 유목을 참 좋아합니다. 등산도 자주 하고 잠을 잘 때도 유목 그늘 아래에서만 잠을 잡니다. 유목에 혹시 이물질이 묻어있을지도 모르니 세척도 꼼꼼하게 해줘야 합니다. 내일 유목이 마르고 나면 집을 새로 꾸며줘야겠습니다. 먼지가 날릴 예정이라 몽이는 잠시 피신시킵니다. 요즘 비바리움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아직 도마뱀을 들이기에는 공부가 부족해 당장 만들지는 못하겠지만 몽이 집을 꾸며주며 잠시나마 만족을 느껴봅니다. 식물에 대한 정보도 많이 없어 우선 인조식물로 꾸며봤습니다. 식물 중에는 독성을 내뿜는 것도 있다고 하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세팅을 끝냈습니다. 당분간은 이 형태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너무 잦은 환경 변화는 몽이에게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욕심은 살짝 걷어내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치커리를 주고 있는데 청경채보다 더 좋아하는 눈치입니다. 파충류들은 종마다 고유의 성격이 다르고 각각의 성격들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점이 참 재미있게 느껴집니다. 몽이는 사람도 잘 따르는 편입니다. 저만 보면 먹이를 달라고 따라다녀서 정해진 식사 시간 외에는 제가 숨어 다녀야 합니다. 다행히 새로 꾸며준 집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생각이지만 몽이도 같은 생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몽이의 상태와 몸짓만 보고는 정확한 생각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런 부담감이 책임감으로 바뀌며 이제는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